오늘은 악의 조직을 저지하라 1단계 미션 보상 한번 받아보려고 할 텐데요. 한번 미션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레이드 배틀에서 1회 이긴다. 두 번째 고로켓단 조무래기를 3번 이긴다. 세 번째 그림자 포켓몬을 한 마리 잡는다입니다. 자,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버섯모, 잠깐, 하나, 둘, 셋 잡았네요. 한번 캐치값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별 2개 지우도록 하고, 자, 그리고 두 번째 고급 상처약 3개, 그리고 세 번째 기적의 조각 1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몬스터볼 15개, 이상한 사탕 3개, 그리고 1000 XP 받았네요. 자, 그리고 악의 조직을 처치하라 2단계 미션은 그림자 포켓몬을 5마리 잡는다. 커브볼로 나이스가 나오게 3회 연속으로 던진다. 고 로켓단 조무래기를 5번 이긴다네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